안녕하세요. 좀 늦은 박사과정 언니 윤혜진입니다. 요즘에 보면 나이가 들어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꽤나 계신 것 같아요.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책을 보거나 간단히 배우는 정도의 그런 공부를 넘어서서 새롭게 학위를 도전하시거나 학위를 도전할까 고민을 하시는 그런 분들도 좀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이제는 공부에 대한 인식이 조금은 바뀔 때가 됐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저희가 보통 생각하는 공부는 목적을 위한 공부잖아요. 대학을 가기 위해서 공부를 하거나 취직을 위해서 공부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뭔가 목적을 위해서 공부를 하고 그것이 달성되면 그 공부는 멈춰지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어른이 되면 공부를 안 한다, 이게 일반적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한때는 제가 저 스스로를 생각했을 때 지적으로 가장 최고조에 달했을 때는 고3 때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었거든요. 왜냐하면 수능을 공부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되게 많이 배웠고 또 저는 본고사 세대였기 때문에 이런저런 고전까지 정말 많은 것들을 공부를 했었으니까 정말 그때 당시에는 그 지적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제가 느꼈을 때는 지적 능력 자체도 하나의 근육 같은 거라서 쓰면 쓸수록 그게 계속 단련되면서 더 튼튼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동안 책을 보던지 공부하던지 이런 것들을 멈췄다가 다시 방송통신대학교 편입하면서 그때 다시 공부를 하는데 정말 머리가 새롭게 재편성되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동안 안 썼던 근육을 다시 쓰는 그런 느낌을 받을 정도였거든요. 지적 능력이라는 것도 쓰면 쓸수록 개발이 되지만 그걸 멈춰버리면 더 이상 개발을 멈추거나 아니면 퇴화되기까지 하는 그런 거를 알 수 있었어요. 그렇게 생각한다면 저희가 배움과 학습을 멈추는 순간 저희의 지적 근육은 점점 퇴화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보면 이럴 때 있잖아요. 조금이라도 머리 쓰는 거 되게 귀찮고 뭔가 공부해야 되고 새롭게 익혀야 되는 그런 게 되게 귀찮고 번거롭고 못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잖아요. 아마도 제 생각엔 그런 근육이 점점 퇴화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에서 오는 부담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희가 나이가 들면서 체력이 점점점 떨어지는 것처럼 아마도 지적 근육 자체도 그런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건 그렇고 저희가 나이가 들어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되는 다양한 케이스들을 봤을 때 이제는 이것이 어떤 수단으로서만의 공부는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이가 들어서 새로운 종류의 학위를 취득하거나 아니면 석사라든지 박사라든지 이런 학위를 취득할 때 물론 그걸 통해서 뭘 하고자 하는 목적은 있겠죠. 그렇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또 다른 어떤 동기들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뭐냐면 사람이 뭔가를 배울 때 보면 그 배움의 순간에서 오는 그런 희열이 있잖아요. 새로운 것을 알게 된 것. 그리고 내가 몰랐던 건데 내가 정말 노력하고 정말 이건 불가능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고 내가 익혀가는 그것을 통해서 느껴지는 희열이 있잖아요. 즐거움. 아마 새롭게 공부하시는 분들은 그런 즐거움에 대한 느낌을 알기 때문에 내가 늦은 게 아닌가, 지금에 와서 이 공부를 해서 무엇을 하나, 이런 생각이 들지만 그런 여러 가지 진입 장벽에도 불구하고 새롭게 이 공부의 장으로 뛰어드시게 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공부를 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공부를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자신의 그 공부에 대한 목적, 공부의 의미를 한번 다양한 각도로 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이걸 통해서 무엇 무엇 무엇을 하겠어 하는 현실적인 목표도 있지만 그것과 함께 그 과정 속에서 내가 느끼는 그런 희열, 그리고 내가 정말 공부하고 싶어서 한다는 그런 내적인 동기, 이런 것들을 조금씩 찾아보시고 그런 것들을 좀 강화해 나가시다 보면 이 학위 과정 동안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 난관들을 그래도 조금 담담하게 받아들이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사람이 자기의 가장 좋을 때를 항상 기준으로 삼잖아요. 예를 들어 체력을 봤을 때 20대 후반, 30대 초반이 정말 체력으로서는 최고조잖아요. 그런데 그게 30대 중반을 넘어가면서부터는 점점 점점 꺾인단 말이죠. 그런데 내가 40대가 되고 50대가 되고 60대가 됐는데도 그때 체력을 생각하고 그걸 기준으로 해서 내 모든 걸 거기에 맞추려고 한다면 무리가 되고 힘들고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천천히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는 일도 포기하게 된단 말이죠. 저희의 지적 능력도 마찬가지거든요. 20대 초반까지가 제가 볼 땐 최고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 정도가 지적 능력으로서는 지적인 근육 자체는 최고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 뒤로 만약에 조금 더 공부를 하고 전문성을 쌓았다면 20대 중반, 30대 이 정도까지가 아마 지적으로 최고일 거거든요. 그리고 그때는 체력까지 받쳐주기 때문에 아마 어떤 목표를 딱 세워놓고 거기에 쫙 매진을 해서 정말 달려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보통은 공부를 멈추셨잖아요. 아마 최종적으로 본인이 가지고 계신 그 학위를 기준으로 공부를 멈추셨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 뒤에는 뭔가 공부를 한다고 하지만 어떤 시험이라든지 뭔가 이런 목적을 위한 단편적인 공부일 확률이 높고 어떤 길거나 큰 목표를 두고 차근차근 가고 확장하고 이런 종류의 공부는 아닐 거란 말이죠. 게다가 30대 후반, 40대가 되면 체력까지 예전 같지 않잖아요. 그 체력이 직접 능력에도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랬을 때는 예전에 젊었을 때 어떤 목표를 하나를 두고 쭉 매진하는 그런 지적인 레이스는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것 또한 좀 천천히 갈 수 있다, 차근차근 가겠다, 이런 계획을 세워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공부에 대한 의미가 예전에 20대 때와는 좀 달라져야지 내 마음가짐 자체도 좀 더 편안하고 안정되게 이 목표를 향해서 끝까지 갈 수 있을 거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지금도 그렇지만 나중에 가면 갈수록 나이가 들어서 새롭게 공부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실 것 같아요. 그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뭔가를 성취하고 싶은 그런 실질적인 목적도 있지만 또 다른 한 축은 자아의 실현이라든지 아니면 예전에 하지 못했던 뭔가를 다른 방향으로 해보고 싶다라든지 이런 것도 일종의 자아 실현이겠죠. 계속해서 성장하고 싶다라든지 그런 다양한 내적 동기 자체도 한 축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잘 살펴보시고 어느 것 하나 중요하지 않은 게 없으니까 이 두 개를 잘 조화시켜 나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 오늘 말씀을 준비해 봤습니다. 예전에 10대, 20대 때 했던 그 공부를 생각하면서 다시 나이가 들어서 이렇게 접근을 하려고 하면 이거 이런 식으로 해서 뭐 하나, 이거 이때까지 못하면 어떻게 하나, 이거 해서 쓸모가 있나 없나 이런 생각들 되게 많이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끝까지 가는데 별로 도움이 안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새롭게 시작하는 것이고 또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는 것이고 뭔가 다른 시점에서 다른 방향을 보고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 마음적인 면이나 자기의 어떤 인간적인 완성 이런 부분들까지 한번 고려해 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도 일하시면서 공부하시느라 굉장히 수고가 많으셨고요. 여러분의 대학원 생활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제 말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